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4장 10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아이들아 들어라. 내 말을 받아들이면 네가 오래 살 것이다. 지혜를 찾고 그 지혜를 받아들이면서 사는 삶, 그 지혜의 삶을 살게 되면 오래 살 것이다, 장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전 본문에서 이제 지혜가 생명나무로 등장했던 것을 기억해 본다면 이 장수에 대한 이야기가 왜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지 지혜로운 삶을 살았을 때에 장수의 삶을 살게 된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는 아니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장수의 복도 장수의 복이지만 그것보다도 이 생명나무를 얻는 그런 삶이 무엇인가, 영원한 삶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감, 소망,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본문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네게 지혜로운 길을 가르쳐 주었고 바른 길로 이끌어 주었기 때문에 내가 길을 걸을 때에 내 걸음이 막히지 않고 달려가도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훈계를 놓치지 말고 굳게 잡아라. 그것은 네 생명이니 단단히 지켜라. 우리가 훈계라고 하는 것의 이제 측면이 어떤 자신의 한계를 설정하고 그 한계 내에서 자신의 최선의 극대화된 어떤 소명의 이룸들이 이 훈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이 훈계는 단지 어떤 우리를 한계를 만들고 우리를 혼내기만 하는 어떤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 우리를 트레이닝하고 훈련시키는 것으로 이해하고 생각하는 것이 훨씬 더 적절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훈련의 기회들을 놓치지 말고 굳게 잡아서 이것이 생명과 같은 그런 지혜의 역할들을 하게 된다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훈계, 이 우리의 삶을 훈련하기 위한 그런 한계의 지점들이 뭐냐면, 악독한 사람들의 길에 들어서지 말고 악한 사람의 길로 다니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길은 피하고 건너가지 말고 발길을 돌리고 지나쳐버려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악한 일을 저지르지 않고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남을 넘어지게 하지 않고는 잠을 설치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이런 악한 길에는 아예 지나쳐버리고 건너가지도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들은 악한 방법으로 얻은 빵을 먹고 폭력으로 빼앗은 포도주를 마신다.
그러니까 이들이 먹고 마시는 그 모든 것들이 악한 방법으로 폭력으로 남을 넘어뜨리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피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의인의 길은 동틀 때의 햇살 같아서 대낮같이 점점 더 빛나게 될 텐데 이 악인의 길은 캄캄하여서 넘어져도 무엇에 걸려 넘어졌는지 알지 못할 정도로 어두운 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이제 이 두 대비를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입니다. 의인의 길이 햇살같이 환한 그런 삶이라면 악인의 길은 캄캄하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빛나는 삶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참된 의인의 길이고 지혜의 길이겠지만 이 악인의 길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자신이 본다라고 생각하지만 어디에서 걸려 넘어지고 무엇으로 지금 문제가 생기는지 전혀 모르는 미련한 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이들아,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고 내가 이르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이 말에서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너의 마음속 깊이 간직해라. 이 말은 그것을 얻는 사람에게, 그러니까 지혜를 얻는 사람에게 생명이 되고 그의 온몸에 건강을 준다. 그러니까 이 지혜가 어떤 생명과 건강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 이 지혜의 효과, 효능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 지혜가 정말 이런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이런 효능을 주기 위해서 이 지혜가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게 지혜 여인이니까 이 지혜 여인을 얻음으로써 얻는 것이 영원한 생명과 건강의 이런 효능을 가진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단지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똑똑함은 아니라는 게 분명히 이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무엇보다도 너는 네 마음을 지켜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이 생명의 근원의 지혜를 얻음으로써 이 지혜를 영원한 생명을 획득하는 그런 이 근원을 지켜내야 생명의 삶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게 될 텐데, 그렇지 않고 미련한 자의 길을 가게 되면 이 생명의 근원이 오염되어서 죽음으로 이르게 되는 이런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겠죠. 이 왜곡된 말을 네 입에서 없애버리고 속이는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해라. 그 생명의 근원을 지키고 보호해라 라고 하는 그런 말로 들립니다. 눈으로는 앞만 똑바로 보고 시선은 앞만 곧게 두어라. 발로 디딜 곳을 잘 살펴라. 네 모든 길이 안전할 것이다. 좌로든 우로든 비껴나가지 말고 악에게서 네 발길을 끊어버려라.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가지의 길을 통해서 어떤 길을 선택하고 어떤 길을 걸어갈 거냐라고 하는 이야기에서 이 지혜로운 길과 그리고 이 미련한 길 사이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앞을 똑바로 보고 앞만 곧게 두면서 비껴나가지 않는 모든 길 가운데에서 이 길을 걸어가야 되겠지만, 여기에서 벗어나는, 이 길에서 벗어나는 그 모든 것들이, 모든 길들이 지금 미련한 길이고 재앙의 길이고 어두운 길이고, 그리고 이런 흔들리면서 걸어가는 모든 길들이 다 미련한 길이 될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그 지혜에 따라서 한 길만을 오롯이 걸어가는 이 길만이 참된 생명을 얻고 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어떤 그런 최종적인 종착지, 이 영원한 삶을 누리는 그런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생각할 때 이제 두 가지의 길이 제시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을 하고, 이 두 가지의 길 가운데에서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지혜를 선택할 것인가, 미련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악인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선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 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께로 이 말씀들을 좀 적용을 해나가면 이 지혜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가게 될 텐데, 그렇다면 우리에게 제시하신 예수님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남들이 봤을 때는 미련하고 남들이 봤을 때에는 정말 인정받지 못할 만한 그런 길일 수 있고 손해보는 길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게 좁고 험악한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따라갔을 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이 진리가 오늘 이 말씀에도 정말 잘 부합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도에 한시도 눈을 떼지 말고 곧바로 곧장 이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우리를 뒤흔들더라도 우리가 곧게 이 지혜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십자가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참된 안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길을, 이 생명의 길을, 이 지혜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서 우리가 세상의 다른 것들 선택하는 것 아니라 오로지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좁은 길을 따라가서 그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의 생명을 얻는 그런 지혜로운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렇게 이 지혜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복음과 믿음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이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 가운데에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때로 주변을 향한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똑바로 쳐다보며 주님과 함께 걷는 이 길 위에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